사륜구동차 인트로. 완전히 새로워진 2026 스바루 아웃백이 등장했습니다. 오프로드 감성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아웃백이 이번엔 한층 세련되고 대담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심 속에서도 거친 자연 속에서도 이 차는 언제나 모험이라는 단어를 품고 달립니다. 동산의 또는의 외관 디자인. 2026년형 아웃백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SUV스러운 실루엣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는 더 크고 입체감 있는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주며 8.7인치, 약 22cm의 높은 지상고로 어디서든 자신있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와이드한 휀더 라인과 매트한 블랙 cladding이 견고한 오프로드 감성을 강조. Roof rail과 crossbar 시스템으로 캠핑이나 여행, 장비 적재에 용이. Wilderness trim은 전용 오프로드 타이어, 강화 서스펜션, 투톤 범퍼 디자인으로 더욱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 한마디로 이번 아웃백은 옛건의 실용성과 SUV의 강인함을 완벽히 결합한 모습입니다. 공원 실내 디자인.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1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눈에 띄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직관적인 버튼과 다이얼로 조작이 편리한 물리식 컨트롤 유지, 넉넉한 헤드룸과 확장된 적재 공간으로 가족용 SUV로도 완벽한 활용성. 상위 trim에는 가죽 또는 방수 시트, 럴선 시트, 전유후면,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등 고급 사양 탑재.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 그리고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된 편안함이 돋보입니다. 주유소 연비 및 성능. 2026 아웃백은 여전히 스바루 특유의 수평대향, 복서 엔진과 전륜 기반 AWD 시스템을 유지합니다. 기본 엔진 2.5리터 자연흡기 약 180마력, 178파운드 FT, 옵션 엔진 2.4리터 터보 약 260마력, 277파운드 FT, 복합연비 약 11에서 12 연료 1리터당 주행거리, 비터보 기준 9에서 10 연료 1리터당 주행거리, 터보 모델 기준. 높은 차체와 AWD 시스템을 감안하면 꽤 효율적인 수치입니다. 균형 잡힌 주행감과 안정적인 코너링 성능은 스바루만의 강점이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반짝이는 별 마무리. 2026 스바루 아웃백은 진화한 모험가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강렬해진 외관, 업그레이드된 실내, 그리고 믿음직한 주행 성능까지. 이 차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당신의 모험 파트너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심의 일상에서도 자연 속 탈출에서도 아웃백은 언제나 함께 떠나고 싶은 차입니다.